여기가 마이랜드라는 카페인데 꽃집처럼 꾸며놨어요. 여기 뒤에 꽃 보이시나요, 여러분?
아, 저요?
저희도 지금 기도실을 기획을 하고 있잖아요. 공간 가본 소감이 어때? 카페?
기도실이라는 건 사실 만들어야 좀 와닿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들어가자마자 십자가가 딱 보이잖아. 그게 되게 굉장히 크리스천들이라면은 아, 정말 여기 카페 공간 자체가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 영광을 올리는 공간이구나는 바로 확 와닿는 건 맞는 것 같아. 근데 그 옆, 바로 십자가 옆에 그 공간에서 기도실이 만들어진다면 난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이 공간에서 기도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겠다. 교회에서도 좀 작은 골방에 가서 기도를 한다거나 자기 전에 한다거나 막 기도를 살아있는 데서 하는 건 좀 부끄러운데 근데 거기라면 충분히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되게 좀 소심한 사람들도 거기서 되게 왜 갑자기 웃었지?
그치, 그치, 그치. 아, 나 내 얘기인가 싶어가지고. 처음에 우리가 이제 있어서 좋아를 아주 성공적으로 마치고 나서 어떤 프로젝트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부회장 효선이 아니라 효선 본캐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내가 좋아하는 기록과 내가 전하고자 하는 본질의 복음을 합칠 수 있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이제 카페 잘루를 알게 되었고, 사실 카페 잘루 대표님이랑은 기도실을 할 생각은 없었고 그냥 뭐든 같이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했는데 여기가 딱 공간이 나오겠다, 그 느낌이 나오겠다 해가지고 시작을 했던 거고, 준비를 하면서 느끼는 건 이 공간을 누리는 사람들이 기도에만 온전히 몰입할 수 있고 나에게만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. 시간과 공간을 우리가 제공할 수 있으면 좋겠다. 개인적으로 나처럼 이제 소심한 사람들은 주변에 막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고 같이 함께하는 누군가가 있으면 진솔한 대화를 하기는 어렵단 말이야. 그래서 사실 이제 연마다 진행되는 수련회에서 그런 걸 많이 해소를 하는데 너무 아쉽다. 연마다 두 번밖에 진행되지 않는 수련회에서만 나의 진솔한 대화를 하나님과 나누는 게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5호선 청년부가 전도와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 채널이니까 우리가 그럼 이런 걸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했던 거지.
수련회 기도 버프 알지?
그치, 그치, 알지, 알지.
그때는 뭔가 내가 왜 이렇게 뜨거운지 모르겠어, 진짜.
그치, 그치.
눈물이 막 나고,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, 나 당장 내일이라도 이렇게 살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거의 선교사야, 나.
어.
<laughs> 근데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이 온전히 기도에만 몰입할 수 있는 그 공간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오감이 만족되는 곳을 만들자.
그래서 Jalu에서 기존에 판매하는 음료는 당연히 있고 우리가 찻잎을 공수를 해와서 curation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기도 제목도 보통 카테고리가 있잖아요. 뭐 행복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고 사랑에 대한 갈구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울함의 위로를 찾고 싶은 사람들이 있고 이런 기도 제목들을 적어주면 우리가 카테고리에 맞게 그 사람만을 위한 차를 직접 블렌딩을 해서 제공할 예정입니다.
아니, 이렇게 너무 많이 체험할 수 있는데 그럼 저희 5호선 청년부의 멤버들도 상주해 있는 건가요?
그럼요.
팝업처럼?
상주할 거예요. 제가 하게 만들 겁니다. 그래서 5호선 청년부 멤버들이 그 공간에서 기도하는 청년들과 함께 중보하는 중보의 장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사실 있어서 좋았대 만족을 느꼈던 분들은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 발랄함은 없기 때문에. 하지만 우리가 잃어버린 본질을 진짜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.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즐거움보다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또 기획하는 그 과정 가운데 사실 기도실 프로젝트를 예약하는 건 우리가 아마 20명에서 30명 한정으로 받겠지만 카페 공간에 와서 경험하는 거는 무한대로 오실 수 있다. 굿즈를 구매하시고 음료를 구매하시고 음료를 소비하시고 그러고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 제목을 쓰거나 요런 거는 누구든 오셔서 할 수 있다 라는 점 알려드리면서
많관부,
많관부 안녕! 기도실에서 봐요. 어디라고요? Jalu.
연희동.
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냐? 6월 20일부터
올해까지 한다고요? 대박.
6월 20일부터 22일까지만 합니다.
올해까지래요.
많관부
종강하고 오세요. 저도 종강하고 있겠습니다.
안녕!